생각이 나왔어. 그래서 그 칼을 도마에다 탁 꼽으면서 나도 현급 일천 부처님 가운데 하나다. 나도 부처다라고 이렇게 당당하게 소리쳤어요. 그 사람 삼귀의 할 줄 몰라. 배운 적이 없어. 반야심경 하나도 몰라 그 사람도. 언제 뭐 보시지계 인욕 정진 선정 지혜 이런 거 하지도 않았어. 용맹정진이 뭐야? 참선이 뭐야? 그런데 천불의 일수다 나도 부처다라고 이렇게 당당하게 큰 소리 쳐가지고 그 후부터 지금까지 박수갈채가 쏟아지는 거예요. 그 관객도와의 그 말 한마디에 박수갈채가 쏟아지고 있어. 예. 그 전에 마조 도일 스님이라고 <clears throat> 큰 스님이 있었는데 그 밑에 대주 스님이라는 이가 있어가지고 또 찾아가서 인사를 하니까 니 여기 뭐하러 왔나 그랬어요. 아니 불법을 배우러 왔지 뭐하러 오긴 뭐하러 왔겠습니까? 그래. 내인데는 여기 불법 없다. 너인데 어마어마한 보물 창고가 있는데 그것을 왜 관리도 안 하고 나인데 와서 여기에 뭘 찾으려고 하는가 그렇게 했어요. 그러니까 <clears throat> 대주 스님이 있다가 스님 나의 보물 창고가 무엇입니까? 깜짝 놀래가지고 자기는 보물 창고 가진 적이 없어. 기껏해야 걸망에 헌 옷까지 몇 개 들어있을 정도야. 근데 나의 보물 창고가 어디 있습니까? 무엇입니까? 이렇게 물으니까 지금 너가 나에게 불법을 알고 싶어서 왔노라라고 말할 줄 아는 바로 그것이야. 이렇게 말했어요. 내가 말하고 여러분들이 귀를 쫑긋해서 듣고 또 쳐다보고 하는 이 사실, 이 능력, 이것이 바로 어마어마한 보물 창고입니다. 이것이 바로 부처의 능력입니다. 그것이 선행이 됐든 악행이 됐든 법화경에서는 선악 가지고 이야기 안 해요. 육조 스님도 선악 가지고 이야기 안 해. 바로 그 능력이에요. 그래서 내가 말씀드렸듯이 법당의 부처님은 아무리 잘 꾸며놓고 아무리 조각을 잘 해놨어도 고개 끄덕거릴 줄 모른다잖아요. 사실이잖아. 그 고개 끄덕거릴 줄 아는 그 속에 기가 막힌 불가사의한 능력이 들어있습니다. 그것 외에 달리 우리가 무엇을 소중하다고 무엇이 위대하다 하고 무엇을 받들어 섬겨야 할 게 따로 있겠습니까? 이게 법화경 불교입니다.
그런 내용들을 법화경에서는 끊임없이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공부 이제 제대로 이제 본론에 들어가야 되는데 약초유품입니다. 약초유품. <clears throat> 약초유품 조금만 언급하고 끝내겠습니다. 약초유품에는 이제 <clears throat> 모든 존재의 차별을 깨뜨리신 법왕이 이 세상에 출현했다. 그랬어요. 그래서 중생들의 욕망을 따라 여러 가지 법을 설하시니라. 게송 첫마디에 이제 그래 되어 있습니다. 모든 사람들의 차별을 깨뜨렸다. 지금까지 내가 이야기한 내용 그대로입니다. 그 사람이 무엇을 하든 참선을 하든 계행을 잘 지키든 어디에서 어떤 모습으로 어떻게 살아가든 아무 관계없이 그것을 모두 깨뜨린 부처님, 이렇게 되어 있어요. 법화경 부처님은 그것을 전부 깨뜨린 부처님입니다. 평등해요. 절대 평등합니다. 부처와 중생이 평등하고 범부와 성인이 평등하고 남자와 여자가 평등하고 흑인과 백인이 평등하고 노와 사가 평등하고 종과 상전이 평등하고 일체가 다 평등한 것을 보았고 그 본 것을 그대로 남김없이 아무 방편이라는 거품 싹 빼버리고 적나라하게 드러내 준 것이 바로 법화경입니다. 그래서 이 법화경은 약초유품에서도 그렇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약초유품에서 꼭 이제 우리가 생각해야 할 것은 부처님의 법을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가섭이여 마땅히 알라 비유하면 큰 구름이 이 세간에 일어나서 모든 세계를 두루 덮어서 지혜의 구름이 비를 머금고 번갯불을 번쩍이며 우레 소리는 멀리까지 진동하여 여러 사람들을 기쁘게 하느니라. 햇빛을 가리워서 땅은 서늘하여지고 뭉게 구름은 드리워서 두 손으로 잡을 듯하니라. 골고루 내리는 단비는 사방으로 다 같이 내리니라. 한량없이 내려 부어서 온 국토를 흡족하게 적시니 산과 내 험한 골짜기까지 깊은 데서 나서 자라는 초목과 숲과 여러 가지 약초와 크고 작은 나무들과 온갖 곡식의 싹들과 사탕무, 고구마, 포도들까지 비를 적시어 줌을 받아 풍족하게 모두 자라나니라. 가물던 땅이 고루 젖어 약초와 나무가 함께 무성하니 저 구름에서 내리는 한결같은 비를 맞아 풀과 나무와 수풀들이 분수에 따라 젖어드느니라. 그렇습니다. 법화경이 문학적으로도 아주 훌륭한 경전이다라고 하는 근거는 바로 약초유품의 이 구절 때문입니다. 법화경을 문학적으로 아주 뛰어난 경전이라고 그렇게 문학가들은 평해요. 근데 이 대목이에요. 근데 그 말 속에 뭐야? 저 인도의 그 드넓은 평원에 구름이 확 일어가지고 인도에서 구름이 일면 말도 못해요. 컴컴하게 입니다. 그래가지고 비가 내려 쏟아붓는데 이루 말할 수 없이 쏟아붓거든요. 그러면 그동안 이제 <clears throat> 가물었던 그 땅에 비가 축축 젖고 온갖 풀들이 전부 비를 흠뻑 젖고는 싹 이렇게 자라는 그런 풍경을 그냥 그려놨어요. 이게 무슨 이야기야? 우리는 <clears throat> 부처님이 이 불교라고 하는 이런 큰 구름을 일으켜가지고 땅에다가 이 불법이라고 하는 이 법을 무한정 쏟아붓는데, 무한정 쏟아붓고 있는데, 우리는 취향 따라서, 욕심 따라서, 성격 따라서, 자기의 수준 따라서, 자기의 지식 따라서, 자기의 지금 뭐가 필요한지 그 필요에 따라서 모두 불법을 받아들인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약초유품 이거 참 대단한 것입니다. 아주 멋져요. 정말 문학적으로 그동안의 불교를 이렇게 문학적으로 가뭄에, 이거 여름에 하면 참 근사하겠네. 가물 때 비가 확 뿌려가지고 우리들 중생들 마음을 전부 윤택하게 한다. 부처님의 가르침을 통해서, 불교를 통해서 우리들의 메말라 있는 마음을 아주 촉촉하게 적셔주고 윤택하게 해주는 것이 바로 우리 불교가 이 땅에 기여하는 바다, 이 뜻입니다. 불교가 이 세상에 기여하는 바가 바로 가물 때 비가 내려가지고 온 산천초목을 전부 촉촉하게 적셔서 마음껏 자라고 마음껏 꽃피우게 하는 것이다. 그래서 거기서 이제 사람들의 차별이 있듯이 거기도 이제 초와 목이, 풀과 나무가 차별이 있다 해서 삼초이목 그래요. 삼초이목. 세 가지 풀과 두 가지 나무, 그 다섯 종류를 이야기하는데 뭐 어디 사람들의 근기와 취향과 그 욕심이 어디 다섯 종류뿐이겠습니까? 별의별 취향과 별의별 욕심과 별의별 바램과 별의별 소망이 무수 억만인데 그 5가지로 그렇게 이제 대강 그렇게 표현을 합니다. 그러나 그런 그 각각 필요로 하는 것과 각각 근기와 각각 소망이 다 다르더라도 불교라고 하는 이 거대한 구름에서 쏟아붓는 그 빗줄기를 통해서 우리는 그 나름대로 내 그릇에 알맞게 비를 받아서 그것을 하나의 생명수로 받아들인다는 것이죠. 천도가 필요한 사람은 천도하게 하고, 아이가 좋은 학교에 가도록 기원하는 사람은 학교에 가게 만들고, 정말 법화경의 오묘한 진리가 필요로 한 사람은 법화경에 관심이 있고, 그냥 조계사라고 하는 이 성스러운 도량이 좋아서 온 사람은 그냥 이 도량에 와서 도량을 거니는 것, 그것만으로도 그 사람의 소기의 목적은 달성하는 것이 되고, 각양각색이잖아요. 혹 또 뭐라고 표현하지 못할 딴 뜻으로 온 사람들도 있을 거야 아마. 그거 다 부처님은 알아. 무엇으로 왔는지, 어떤 목적으로 왔든지 그 나름대로 다 그 그릇을, 여러분의 그 그릇을 전부 채워주는 것이 불교고 불법입니다. 이것이 오늘 저에게 해당된 약초유품의 주된 내용입니다. 마치 약초유품은 짧고 뜻이 간단해. 이렇게 간단해. 그렇기 때문에 법화경의 전반적인 그 대의를, 법화경의 대의를 마음껏 여러분들에게 소개해 드릴 수 있게 돼서 품을 아주 선택을 잘했다는 그런 생각도 합니다. 방편품 같은 걸 펼쳐놓으면은 법화경 전체 대의 이야기할 겨를이 없어요. 워낙 그건 장황하고 복잡하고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clears throat> 조계사는 왜 조계사인가? 이런 법화경과 같은 대승불교, 경중의 왕이라고 할 수 있는 이러한 경전을 가지고 불교 살림살이를 하기 때문에 그래서 조계사야. 그래서 한국 불교의 1번지인 것이죠. 그것을 꼭 우리는 마음에 담고 앞으로 <clears throat> 아주 훌륭한 법사 스님들이 와서 끊임없이 법화경을 선양을 하고 여러분들에게 진정 마음의 양식이 되도록 하게 될 것이니까 언제나 이와 같은 최상승법을 선양하는 그런 도량이 되도록 우리 모두 노력하십시다.